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8장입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을 뒤를 돌아보니 <clears throat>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옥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지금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무엇에다, 누구한테 견주겠습니까? 독생자까지 외아들까지 우리의 주게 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생각합니다.
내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오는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6절부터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6절로 13절 시작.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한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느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 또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제 가을 되면 꽃도 아름답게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이 꽃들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씨를 많이 맺고 또 여기서 많은 씨가 자라날 것입니다. 그러기 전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거 보면 참 자연의 섭리가, 하나님의 솜씨가 묘하고 놀랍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다윗의 죄를 봤습니다. 날마다 새벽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던 다윗이 나라가 안정되고 정권이 안정되니까 게을러졌습니다. 나태해졌습니다. 육신적으로 나태해지고 영적으로 나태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침상에 아침 저녁 늦게 일어나서 침상에 어서 있다가 왕궁 옥상에 걸다 보니까 한 아인이 목욕을 하는데 아리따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 여자 누구냐 그랬더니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왕과 함께 아주 젊음을 태우고 어려웠을 때 같이 한 동료, 국가의 37명 용사 중 한 사람입니다. 우리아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에서 용감한 37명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또 이 사람은 아히도벨의 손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아는 아히도벨의 손녀 사위죠. 아히도벨 누굽니까? 다윗의 모든 국가 정책 전략을 짠 대단한 다윗의 1급 참모입니다. 요즘 뭐 비서실장보다 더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의 손녀라는 거예요. 그랬으면 그걸로 그만둬야지. 욕심을 냅니다. 음욕을 품습니다. 저 여자를 데려와라. 데려옵니다. 그래 동침했습니다. 그리고 여자가 집으로 갔습니다. 여자가 임신해버렸습니다. 태 열면 하나님께 여신다고 그러는데 임신하게 해버립니다. 다윗이 큰일 났어요 이제. 왜냐하면 남편이 전쟁터인데 여인이 임신했다? 누가 간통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이 다윗이라 들통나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까지 다윗의 가장 좋은 점은 영적으로 깨끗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백성을 사랑하고 그리고 죄를 떠난 사람이었는데 이 다윗이 그런 죄를 지었다. 다윗의 죄가 드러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난리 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은 얼른 그것을 감추려고 또 꾀를 씁니다. 그러니까 죄가 죄를 낳고 거짓이 거짓을 낳거든요. 그자 다윗이 꾀를 냅니다. 빨리 요압에게 사람 보내서 요압 밑에 우리아를 데려와라. 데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자 17절 다윗이 우리아에게 물어봅니다. 우리아가 다윗에게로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떤가를 물었습니다. 형식적으로 물어봤겠지. 요압 잘 있더냐? 군사 요즘 어때? 저기 동태 어때? 싸움 어때? 이렇게 물어봤겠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말합니다. 자, 그동안 네가 밖에나 고생했으니까 오늘 밤 가서 편히 쉬고 아내와 동침해라. 그래 보냅니다. 이제 자 8절 보시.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우리아가 나가자마자 우리아의 뒤를 따라 왕이 아주 음식을 멋지게 한 상에서 보냅니다. 폐하께서 우리아 장군에 보낸 것입니다. 이 음식 먹고 빨리 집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아는 충직한 사람입니다. 아주 성실한 사람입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입니다. 말합니다. 8절, 9절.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집으로 가지 않고 아내가 기다리는 집에 가지 않고 그 왕궁에 지키는, 다시 말해서 성문의 문지기들과 같이 잠을 잡니다. 다윗은 분명히 집에 가서 잘 먹고 잘 쉬고 잘 자고 그 다음에 부인과 좋은 시간 가지라고 그랬는데 이 사람은 그걸 모르고 집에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전 문지기들과 자고 있습니다. 대장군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합니다. 10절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나이다. 폐하, 왜 그러냐? 우리아가 집에 가지 않았습니다. 음식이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어디 있느냐? 예, 성전 문지기들과 같이 자고 있습니다. 빨리 데려와라. 다윗이 우리아를 부릅니다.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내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느냐? 너 지금 먼 길 갔다가 돌아왔으면 네 집으로 가야지. 네 아내 기다릴 거 아니냐? 왜 안 가느냐? 물어봅니다. 그러자 11절 우리아가 말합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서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 두고 맹세하나이다. 폐하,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밖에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과 유다 모든 군대가 밖에서 야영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내 주인인 요압 장군도 밖에 있고 내 왕의 부하들이 전쟁터에 전쟁하고 있는데 어찌 내가 불충하게 충성스럽지 않게 모범 보이지 못하게 내 집에 돌아와서 집에 가서 먹고 쉬고 여인과 아내와 동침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절대 그렇게 불충한 종이 아닙니다. 배반자가 아닙니다. 우리 내 주인 요압 장군은 싸우고 있고 내 수많은 군사들도 적과 대치하고 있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큰 전쟁터인데 어떻게 나만 여기 혼자 편히 쉬고 먹고 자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12절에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리라. 그럼 너 집에 가지 말고 여기 있어. 예루살렘 성에 머물게 합니다. 그리고 이튿날 13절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라. 저녁 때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이제 술을 먹입니다. 아, 밖에 나가 수고했다. 내가 널 위해서 술 따라주마. 술을 권하고 권하고 먹고 마시고 왕이 직접 같이 술 내려주고 먹는다. 대단한 영광이죠. 그렇죠? 그러나 이 우리아는 그 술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분명히 내 부하들은 밖에서 전쟁하고 있고 내 주인은 요압 장군도 전쟁터에 있는데 내가 여기서 편하게 술 먹고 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마음이 허락지 않습니다. 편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술이 들어가도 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술을 계속 먹다 보니까 취하게 됩니다. 저녁 때까지 술 먹, 아침부터 저녁까지 술 먹였나 봐요. 술 먹였습니다. 요즘 회사에서 술 사모가 있어요. 상대방 거래선 들 때 뭔가 할 때 그냥 술로 먹여서 완전히 떡대기 만들어 버립니다. 그런 뒤에 이제 자기 욕구를 채우는 거죠. 요구하는 거죠. 그처럼 이제는 왕이 신하에게 술 먹으라. 충성스러운 장군에게 자기 부하들은 나가서 적과 싸우고 있고 그러는데 와서 술 먹고 취하게 만듭니다. 나쁜 짓 하게 만듭니다. 먹고 마시고 취하게 아니라. 그래서 이 우리아 장군 하루 종일 먹다 보니까 왕이 준 술 먹지 않을 수 없잖아요. 하루 종일 술 받아 먹다가 취했습니다. 자, 다윗은 취하면 얘가 집으로 갈 거야. 술에 취하면 집으로 갈 거야. 집에 가서 자기 부인하고 만날 거야 라고 생각하면 술 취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우리아는 술에 취해도 정신이 맹숭맹숭합니다. 나는 지금 장군이야. 내 부하 장군들은 내 부하들은 적과 싸우고 있고 내 주인 요압 장군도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이럴 수 없어. 정신 차려야지. 빨리 돌아가면서 술 깨는 겁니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왜 그렇겠어요? 정말 전쟁터에서 열심히 전쟁하고 수가 충성스러운 장군을 위해서 칭찬하고 상 주기 위해서 그랬다면 좋은 일이지만 자기가 지은 죄를 가리기 위해서, 자기의 허물을 덮기 위해서 오히려 우리한테 누명씌우려 한 거예요. 너는 말이야 전쟁터에서 전쟁하지 않고 집에 와가지고 이를 부인하고 그래서 아이를 낳느냐. 자기가 씨를 뿌리는 것 갖다가 우리한테 뒤집어 씌워가지고 우리아를 나쁜 놈 만들려고 그래요. 자기 죄를 벗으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감찰하고 계신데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는데 어찌 그 하나님 속으셨단 말입니까? 사람이 어리석은 이렇습니다. 어리석어지면 이렇습니다. 거짓이 거짓을 덮으려고 하다 보니까 수많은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죄를 지은 걸 덮으려고 수많은 죄를 더 짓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죄를 짓지 말고 늘 하나님 앞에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감찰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꽃이 아름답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렇게 아름다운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은 기도하는 계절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가정제 제단 쌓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다윗이 우리아를 또 데려다가 괴롭히고 자기 죄를 가리려는 야비한 짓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죄가 죄를 낳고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그러나 요압은 우리아는 충성스러운 장군이기 때문에 그걸 거절합니다. 음식을 거절합니다. 잠자리를 거절합니다. 술 먹여도 취하지 않고 바로 자기 본분을 지킵니다. 항상 우리 자기 본분을 지키는 믿음의 용사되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꽃처럼 아름다운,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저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